참치가 부레가 없어요. 네, 죽을 때까지 헤엄치는 물고기입니다. 죽을 때까지. 네, 떠있으면 죽은 거예요.
죽을 때까지 무슨 물고기라고요?
죽을 때까지 헤엄을 치는 물고기. 죽을 때까지.
아, 헤엄을 치는
헤엄을 치는
예, 예.
물고기.
부레, 얘가 부레가 없어요.
잠잘 때는
예, 헤엄치면서 자죠. 헤엄치면서.
헤엄치면서 잔다.
네.
아, 아, 그건 몰랐네.
여기는 코예요. 예, 일로, 일로 숨습니다. 일로, 요, 요 틈새로.
아,
얘는 백 퍼센트 콜라겐 콧잔등.
이게 무슨 참치지?
예. 눈 다랑어입니다.
아, 문어.
얘가 눈 다랑어.
비가이 비가이.
그쵸. 아, 비가 잘하시네.
오,
얘가 눈입니다.
네, 잠시만요.
얘는 뿔살이고요.
형님이 좋아하는
네, 대구 대구박이네요. 얘는 뿔살이고요. 여기는 아가미살. 이 코로나는 손님 이렇게 많, 이렇게 많으, 많으면 안 되는데. 여기는 아가미살입니다. 여기는 제육살. 오돌미살도 말하네요. 오돌미살. 네. 이 아가미살인데 가장 한우예요, 한우. 딱 드시면 아, 요거 한우 육사심이구나. 딱 그 맛입니다. A, A 퍼플.
퍼플요?
네.
음.
퍼플은 처음, 처음 들어보시죠? 이게 뿔 한우 맛입니다. 얘는 기름장. 자, 한 잔 드셔보세요. 기름장이요. 한 잔, 한 잔 찌끄리고 드세요. 한 잔 찌끄리고.
그 술이 없네.
술이 없어요?
어허.
청아요?